근데 최근에 이게 제가 그러니까 군대에서, 군대에서 많이 빠졌거든요.
음.
군대에서 유전적인 영향도 좀 있긴 한데 칠 년 동안 군생활 하면서 이제 탈모 계속 이렇게 철모를 쓰고 있어야 되고 여름에 계속 써야 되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면서 그때 많이 빠졌는데 좀 모르고 있다가 스물아홉 살 때, 지금 제가 마흔둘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네. 네.
그때 알게 됐는데 이 정확한 처치를 잘 모르고 그냥 지내다가 이제 한 오 년 전쯤에 이제 어떤 미용실에서 이제 좀 이렇게 토닉 같은 걸 뿌리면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거의 없었는데 좀 나은 거예요.
끌어와서 이제 이렇게 모아주는, 뒷머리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모아주는 머리죠. 근데 이 시간이 엄청 걸려요. 한 삼, 사십 분 걸릴 거예요, 못해도. 근데 제가 이거를 십 분 안쪽으로 줄여드릴게요. 방법이 안쪽 이 부분은 이제 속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좀 더 뿌리스왈로우 사 점 영 세게, 그 다음에 두 칸, 세 칸 나눠서 이렇게 마지막은 또 이 점 영으로 좀 자연스럽게 해놓으면 훨씬 손질이 좀 편할 겁니다. 약칠 먼저 하겠습니다. 이, 이, 음.
저 같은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아, 예.
네.
고객님 너무 이렇게 쿨하게 아, 좋습니다 라고 하셔서 제가 또 이렇게 하는 거지. 많죠. 다행히도 고객님 이렇게 만나서 지나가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제가 안 닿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고데기는 가끔 하세요?
고데기를 제가 갖고 있는데 하니까 이게 둘러붙더라고요.
네.
이게 끝에는 말리는데 이 중간에 가다 힘이 없어서 눌러 앉더라고요.
아, 네네. 그렇죠. 이해갑니다. 이게 끝은 둥그렇게 말아서 끝에는 서로가 결착이 되는데 밋밋하게 중간에 펴져 보니까 얘들이 정리가 되니까 오히려 그냥 중간 부분이 갈라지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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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라를 하면 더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업된다고 하셔가지고 혹시 어울리는 칼라가 있으면 좀.
네. 고객님 칼라도요 거의 블랙에 가까운 브라운입니다. 고객님 여기 모자이크는 하지만 얼굴이 완전 어두운 거 아닌데 생동감이 없는 그 칼라예요. 근데 이런 고객님이 피, 그 피, 피부색 갖고 있는 건요 정말 어두워야 돼요. 지금 옆에 이제 뜨는 부분들을 먼저 잡아놨고요. 이제 칼라를 제가 살짝 좀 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이제 칼라를 뭐 먼저 해달라는 분이 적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고려할 게 고객님 얼굴 세 개를 반드시 고려를 해야 돼요. 밝게 하나, 조금 덜 밝게 하나, 칼라에 뭐 이런 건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비율을 맞춰야 되거든요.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해봐가지고 뭐 고등학교 때까지 다 스포츠 머리였잖아요. 그리고 군대 가니까 또 칠 년 동안 머리를 또 짧게 하다 보니까 서른 살 먹고서 이제 내 머리가 빠져가지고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칼라 원터치 하고요. 좀 시간 되면 또 한 번 더 바를 겁니다. 칼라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필요하거든요. 드디어 이렇게 뿌리스왈로우 하네요.
아, 나는 오 점 영까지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랬어요?
예.
전문가들이에요, 이제. 오 점 영 하시는 분도 제 고객 중에 몇 분 안 계세요. 이제 계산이 이제 이게 앞머리인 거예요, 솔직히. 또 이 앞머리에 이게 속입니다. 그렇게 계산이 좀 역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아침마다 이제 그 한 사십 분 동안 머리를 모아주고 막 유지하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도 힘든 건 이 볼륨이 이렇게 무너지면서 속이 보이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어떻게든 뭐 스프레이로 하면은 고정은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고정되더라도 그 빈틈이 때문에 빈틈을 메꿔주려고 이제 고객님들 흑채도 쓰시고 이렇게.
네. 스프레이도 몇 번씩 뿌리는지 몰라요. 뿌리고 또 흑채 쓰고 또 머리 빗으로 만지고 또 뿌리고 또 흑채 또 하고 왁스로 옆머리 누르고 마지막 또 스프레이 또 안에서부터 밖에 또 해주고
예. 음. 음. 아, 저는 뭐 영상 찍으면서 항상 몇 번 얘기하지만 한번 더 곱슬 할래? 뭐 탈모할래? 그러면 답은 나오잖아요.
곱슬하죠.
그쵸. 자꾸 곱슬이 났잖아요. 진짜 안 될 때는 곱슬로도 되는 거는 일반 머리예요. 근데 곱슬로도 안 되는 머리 있어요. 도저히 이제 머리숱 너무 적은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스왈로로 필요합니다.
맨 처음에는 이제 헤어 이제 단점 커버하는 영상만 보다가 그 외에 영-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이것저것.
네.
근데 그냥 재밌어서 그냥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처음에 여기 오시기 전에 뭐 칠 층에다가 렌트 예약을 구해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힘든데 이제 아, 이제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뭐 그때도 다 겪으셨구나, 누구든지 공감하는 거죠.
네. 아, 예. <laughs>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쑥스럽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객님은 앞머리가 이제 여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서 계산을 해서 제가 프리 스왈로를 삼 단계로 이렇게 말아줘. 한번 말려볼게요. 제가 항상 말렸을 때 형태가 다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하죠. 뭐 그 전에 고객님이 한 사십 분 정도 시간이 걸렸다 그죠? 손, 손질로.
네.
제가 말려서 형틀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잡혔다고 하면 정말 손질 뭐 십 분 내로 돼버리겠죠.
네.
그리고 여기 뭔가 했을 때 이게 쿠션감 좀 있으면 좋겠다 그죠?
볼륨이, 예, 예, 이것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왜냐면 여기 아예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편집 없이 그냥 바로 말리겠습니다. 제가 그냥 두두두두 한쪽만 이렇게 말려보고 있어요. 이게 안 도망가죠?
네.
고객님 벌써 이거 하려면 벌써 엄청 누르고 띄우고 막 스프레이 세 번 뿌려, 세 번 뿌려잖아요.
네, 벌써, 예. 네, 스프레이 뿌리고, 예, 예.
이쪽도 한번 말려볼게요. 자, 제가 약한 바람으로 인위적이지 않게 천천히, 뭐 세게 뭐 안 한다는 게 그만큼 손질이 편하다는 걸 보여주려고 그냥 쓱 한번 가운데로 제가 쓱 그냥 말려보겠습니다. 제가 대, 대략 그 마지막에 천천히 말렸죠? 살짝만 해볼게요. 손으로만, 손으로만 했을 때 어떻게 나오나. 아직 커트 전이죠.
네.
제가 그냥 금방 툭툭툭 털어서 손으로만 지금 했죠. 이렇게 손으로만 컷.
네, 어, 제가 이 스타일을 좀 하고 싶었는데, 예, 하고 싶었는데, 흉내만 내다가 이제 무너지고 그랬거든요, 흉내다가.
아, 이 스타일 하고 싶으셨어요? 그쵸, 무너졌죠.
예, 볼륨이 안 나와가지고, 가운데.
그래서 스프레이 엄청나게 뿌리고 뿌리고 그러니까 또 두피에 뭐 스프레이가 뭐 붙어가지고 좋을 건 없잖아요.
네.
보이죠?
어, 네.
아예 안 보이죠? 물론 조금 더 이제 스프레이를 이렇게 쏘면 더 안 보입니다. 아예 안 보이고, 아직 커트도 안 했지만 뒤통수도 미리 다 띄워놨죠. 이렇게 보시면 빵 떴죠. 이렇게. 아까 제가 염색 얘기 잠깐 했잖아요. 고객님 얼굴 피부가 좀 어두운 톤입니다. 어두운 톤에는 이렇게 깊은 색깔이 오히려 나요. 지금 아까 관통되지 않는 것들도 이런 칼라 역할이 되게 크죠. 커트 한번 하고 좀 마무리할게요. 남들은 이 결과만 보면 뭐 저게 뭐 그러냐. 근데 저나 고객님은 알죠.
아, 저는 이것도 만족해요.
댓글에는 막 가발 써라 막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진짜 제가 솔직히 좀 속상한 댓글들입니다.
송쌤 전문가 입장에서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음. 어떠세요? 어, 좋아요, 저는.
마음에 드는데? 네.
딱 이 정도 이제 약간 이마 넓은 분들이 약간 리젠트 살짝 하는 그런 느낌 들잖아요, 지금.
네.
이거 지금 커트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말려, 말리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뿌렸는데 이렇게 싹 고정돼 있다는 게 신기하잖아요?
네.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안 네.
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지금. 뒤도 고객님 머리 커트 마셔도 이렇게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볼륨 딱 삽니다.
어, 네네. 네네. 어, 네. 어, 뭐야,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그죠? 뒤도 약간만 끌어왔죠, 이렇게.
네네네.
아예 그냥 안 보이게 다 해놨습니다.
어, 네.
이 칼라가 됐으니까 약간 보일 듯 말 듯 해도 안 보이죠?
네네네.
자, 이제 모든 커트와 펌이 끝났습니다. 최소한 말리기만 하셔도 이 정도는 나와요. 커트 하나 안 나와. 모양 비슷하죠?
네, 네, 너무 와.
예. 그게 바꿔 말하면 이제 손질이 그만큼 편하다. 다 해보신 것도 어떠세요?
아, 저는 일단 이렇게까지 생각 안 했는데 생각만 했던 거를 갖다 진짜로 이렇게 구현해 놓으시는, 저 이거 되게 보고 싶었거든요, 이거.
예. 예. <laughs> 근데, 아, 이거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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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하게.
네, 이거. 네, 아 진짜 그냥 네.
그쵸. 아예, 그쵸. 스프레이로 좀 마무리 해드릴게요. 고객님 먼저 숙채도 필요 없고, 그죠? 뭐 저도 이게 모르, 모르겠습니다. 이게 봤을 때. 그럼 제가 지금 표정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뭐 표정까지는 못 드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오늘 그 다녀가신 고객님을 시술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머리 이렇게 조건이 일반인보다 조금 그래도 어려, 어려운 분들, 상대적으로 더 적은 분들 디자인을 해드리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정말 긍정적이고 자기애가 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뭐 물론 뭐 아닌 분도 계세요. 근데 내 머리가 이런데 삶이 위축되지 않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분들은 자기만의 어떤 그 자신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촬영할까요? 했을 때 선뜻 그거를 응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어, 열 분 권하면요, 한 아홉 분은요, 어, 괜찮아요. 왜요? 어때요? 이렇게 당당하게 또 뭐 긍정적으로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어떤 분은 뭐 제 이렇게 모델 한번 하고 누구에게 좀 그런 희망을 주면 저는 얼마든지 괜찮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도 스왈펌도 시작했지만 그 스왈펌이라는 게 없었으면 이 뿌리 스왈펌까지 안 왔겠죠. 삼 년 전에 오셨던 분, 지금 그리고 어제 오늘 오셨던 분하고 또 기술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거 분명합니다. 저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디자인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